티모 케이틀린 저거 때까지는 우리가 어떻게든 잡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현재로서 은빛 가오 정도는 일단 가지고 가도록 할게요. 음, 너 조금 다른 게 나오겠죠? 사냥 좋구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티모를 잡을 수가 현재로서는 없어요. 음, 방패는 좋구요.
소속은 제이에스 하크로.
오, 뽀삐 좋다.
신속히!
일단 뭐 한 개씩 막아야죠. 이런 거라도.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다. 넘어가요. 어, 사실 여기서 할 게 없어요. 넘어갑니다. 진짜 할 게 없어. 어, 상대방도 할 게 없었네. 다행이다. 여기서 타릭을 내면서 가도 될 것 같아요.
밴들시티 정찰대 훈련소에 온 걸 환영한다, 신병.
안 돼! 어, 황금빛 방패 나라.
버섯.
Nice shot. Nice shot! 저거까지 상관없어.
출동 준비 완료!
진짜?
알았어. 맞아줄게요.
잠깐 맡아주실래요?
오케이. 다음에 바로 갑니다. 뽀삐!
분명 여기 어딘가엔 영웅이 있을 거예요.
뽀삐 해낼 수 있어! 자, 우리 필살 콤보 한번 갑니다.
밖에 나오니까 정말 좋네요.
오, 잠깐만!
나 같으면 그냥 안에 있겠.
방패! 오, 괜찮다. 저거, 저거 날아가는 괜찮네.
꿋꿋하게.
자, 한번 가요! 일 차 공격!
아,
어, 상대방이 뽀삐를 처리할 게 있을까? 잠깐만요. 사는데? 후후!
다신 안 와.
상대방이 이걸 처리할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없어? 그럼 망해. <laughs> 황금빛 방패! 타릭한테 박아주고요. 갑니다.
빠져나갈 틈.
이 차 공격! 자, 둘 다 보호막이에요. 좋아. 갑니다. 삼 차 공격 뽀삐 레벨업!
데마시아를 위해!
데마시아를 위해.
꿋꿋하게.
우후! 뽀삐 지린다. <laughs>
아, 귀찮아.
가자. 요걸 안 막는다고요?
불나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막으셔야죠. 간다 간다.
이런 귀여운데.
오케이. 넘어가요. 상대방은 요거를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 게 없을 거고.
버섯은 어때? 두 번 먹게.
두 번 먹게. 오! 독화살.
난 원래 재밌는 사람이야.
사냥 한번 더 가고요. 오케이 오케이. 뽀삐는 죽지 않아. 옙스.
갑니다! 타릭 레벨업!
제가 바로 타곤산의 수호자입니다.
이야! 전체 공격!
행복은 없다.
오! 네가 이걸 뭐로 막을 거야? <laughs> 뽀삐가 죽지 않아!
임무 완료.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죠.